그리고 양파,
양파 좀 넣고,
토마토 소스를
넣고, 밥도
아니, 감자, 감자를. 자, 이 빵을 이제 쓸어야지.
오, 맛있겠다.
쓸어서 안에 치즈랑 소스를 채울 거야.
응. 아,
뚜껑을 빼고 속을 파. 과감하게 파. 오, 맛있겠다.
아, 군침 돈다.
음, 싹 팠어. 소스를.
와,
소스.
이거 다 넣을 거야?
아니,
아니지, 반만 낼 거지? 치즈 많이 넣어줘.
치즈 투하.
치즈 더 많이 많이.
음, 치즈 눈이 내린다.
응.
세 개만.
와, 진짜 맛있다, 진짜.
그다음에 이제 여기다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준비한 메뉴는 식빵 피자입니다.
짜잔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음.
음.
오, 봐봐.
<laughs>
와, 치즈 장난 아니야. 치즈 폭포. 음. 와, 목구멍에서 꿀쩍 넘어간다. 배가 엄청 고파가지고. 음.
음. 음. 최고.
맛있어요?
응.
진짜 맛있어. 장난 아니야.
음, 콜라.
음.
콜라 따야지.
음. 어우, 힘도 세. <laughs>
콜라를.
오. 드셔보세요.
와, 코카콜라.
음. 맛있어?
응.
시원하게?
어, 아주 시원하게 싸해.
음. 아우, 치즈가 그냥 어마무시하네. 아, 나의 사랑 치즈.
응.
<laughs> 음.
와.
음. 너무 맛있어.
응.
이걸 에어프라이어에 돌렸더니 겉이 더 바삭해.
응. 그치?
음.
촉촉하고.
음. 속은 촉촉하고.
겉은 바삭하고. 음.
세상에 나 이걸 잊었어. 이 치즈 덩어리를 세상에.
그걸 기억나. 그걸 두고 언제 먹으려고.
아우, 이건 치즈 거의 폭포수 수준인데? <laughs>
허, 진짜 커. 짠.
음.
어디까지 올라가지? 이거 어떡하지? 일어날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지?
음.
어떡하지?
응, 거기 가서 먹어, 앞으로.
이거 이렇게.
응.
음.
뭐 경주에? 먹는 경주.
지금 먹고 있는 것은 치즈인가? 무엇인가? 음. 아니, 그 어떤 피자보다 맛있는데?
응. 너무 맛있어.
음.
이거 어떡하냐? 먹지 못하고 됐다.
음.
어머.
음.
치즈 먹기 아니야. 이거 겉에 빵도 한번 팍 뜯어서 먹고 싶어.
먹자. 음.
너무 딱딱해.
와, 엄청 바삭해. 바게트 같이. 음.
맛 좋지?
음. 와. 어, 이거 좀 맛있네, 여기. 장난 아니네, 맛이가. 아, 뜨거워.
맛집이야, 맛.
음. 이거 그냥
야, 야, 야.
치즈를 발라서.
와, 최고.
어. 식빵이 워낙 바삭해서.
응, 바게트.
어, 이게 안 끊어져.
힘이 좋네, 힘이 좋아.
음.
뭐야, 홍수가 일어났네. 홍수야, 홍수.
음.
홍수, 홍수. 야, 홍수가 일어났어.
치즈가 흘렀어. 음, 두 번째.
무슨, 응?
음.
응.
음.
햄도 먹고. 별미야, 별미.
치즈가 안 끊어져.
우리 집 별미야, 별미.
음.
응. 야. 갈았다.
오.
갈았어. 음. 우리 집 별미야, 별미.
아, 배고파한다. 그냥 천국이네, 천국.
그러게. 설거지 알았어.
음.
역시 피자엔 콘이 들어가지 제일 맛이지. 너무 맛있다.
음, 음, 음.
아유, 잘 먹냐. 음.
맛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.
네. 진짜? 음, 음, 잘 먹네. 음. 와, 행복해.
행복. 음, 행복해. 나 이제 콜라로 마무리해야지.